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20년 9월에 나온 신형 카니발 9인승 디젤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6,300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면서 사고 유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오토미션의 디젤 엔진 6,300km 확인이 가능하고요. 사고 이력 없음, 단순 교체 없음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 외판 골격의 단순 교체, 이쪽에 아무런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 엔진 미션 상태 양호하고 미세누유 전혀 없고 불량 받은 것도 없는 차량으로 판정을 받았고요. 제조사 보증 AS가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중고차로 구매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면, 후면, 측면, 정면에서 측면, 후측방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썬루프 보이고 있고요. 자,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이얼식 기아 변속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보이고 있죠. 풀 오토 에어컨에 핸들 열선, 엔진 스탑 버튼 기능 있고요. 자, 보시면 차로 이탈 방지 보조에 adaptive cruise control이 달려 있으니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6,300km 다시 한번 확인이 가능하시고, 후석에 모니터도 달려 있네요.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 베이지 시트 진짜 깔끔하고 이렇게 실내도 너무 깨끗합니다. 거의 신차급 차량이니까 출고 대기, 신차 출고 대기를 기다리지 마시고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파워 트렁크까지 있는 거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 현재 딜러 전산 4,490만원에 판매 중이고요. 여기서도 진행을 하시면 할인이 더 가능하다는 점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